일단 옥상으로 대피한 주민 40여 명은 구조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현재 울산 지역에 강풍특보까지 내려진 상황이라 화재 진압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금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 기자 연결합니다. 김동영 기자, 현재 상황 알려주시죠.
네, 저는 지금 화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까지도 아파트 상층부를 중심으로 화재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화재 초기 주민들이 맨발로 대피할 정도로 긴박한 상황이었습니다. 33층짜리 주상복합 건물에서 불이 시작된 건 어젯밤 11시 14분쯤 이 건물 12층에서 에어컨에 연기가 난다는 신고가 접수되면서부터입니다. 강한 바람을 타고 불이 번지면서 아파트 외벽은 물론 인근 마트 옥상까지 불이 옮겨 붙었습니다. 소방당국은 대응 2단계를 발령하며 진화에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마트 방면은 현재 진화가 완료된 상황입니다. 현재까지 부상자는 연기 흡입 등 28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옥상에 대피했던 40명은 전원 대피했고 28층에서도 23명이 구조됐지만 소방당국은 아직 요구조자가 남아있을 것으로 보고 수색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소방당국의 2차 현장 브리핑은 잠시 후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삼산동 주상복합아파트 화재 현장에서 JCN뉴스 김동영입니다.
네, 화재 속보 다시 정리합니다. 어젯밤 늦게 남구 신정동에 있는 33층짜리 삼한 아르누보 주상복합 아파트에서 큰 불이 났습니다. 불은 아파트 12층 에어컨에서 시작된 것으로 추정되는 가운데 강풍주의보 속에 거센 바람이 불어 삽시간에 건물 외벽을 타고 위아래층으로 번졌습니다. 현재 큰 불은 잡혔고 건물 23층과 33층을 진화 중입니다. 한밤에 아파트 주민 수백여 명이 놀라 대피했는데 현재까지 36명이 병원으로 옮겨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주민 40여 명이 건물 옥상으로 대피했는데 계속해서 구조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울산 소방본부는 인근 소방서의 소방력을 모두 동원하는 대응 2단계를 발령해 화재를 진압하고 각 호실을 돌며 인명수색과 구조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앞서 불이 붙은 아파트 외장자재가 바람을 타고 날아가 인근 대형마트 옥상에 불씨가 옮겨 붙기도 했는데 다행히 마트 불은 모두 진화된 상태입니다. 네, 다시 LTE로 현장 연결해서 소방당국의 브리핑 들어보겠습니다.
준비됐습니까? 예.
예, 1차 브리핑을 했고, 그다음에 지금 현재 2차 브리핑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소방본부 생활안전계장 임주택입니다. 1차 브리핑에 이어서 현재 저희들이 인명구조를 했습니다. 총 인명구조는 53명입니다. 12층에 4명, 그 다음에 28층에 23명, 그 다음에 옥상에 26명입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인명구조를 하고 있으며, 단순 연기 흡입자도 1차 브리핑 때 28명이었습니다. 현재는 21명이 늘어난 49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상황은 구조대원이 최초에 12층에서 발화한 것으로 추정해서 위에 올라가는 층으로 계속해서 인명 검색과 그 인명 구조를 지금 계속 진행 중입니다. 현재까지 상황은 이것까지입니다. 추가로 또 다시 진행되는 상황에 대해서는 2시 50분에 30분 뒤인 2시 50분에 3차 브리핑을 실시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옥상에 있는 그 대피했던 주민들은 다 내려왔는가요?
현재 지금 옥상에도 일부 구조대원과 안전하게 대피 중에 있습니다.
28층, 22층에도 대피소에 아직 그대로 주민들이 대피하고 있는 상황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것도 아직 대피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게 대피하는 곳이 저희 구조대원과 같이 있기 때문에 현재 안전한 상태입니다.
못 내려오는 이유가?
못 내려오는 이유는 현재 지금 그 연기가 밑에서 위로 올라오다 보니까 연기 때문에 오히려 그게 있는 게 지금 안전하게 돼 있어서 지금 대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회장님, 지금 뭐 바람도 많이 불고 야간이라서 헬기 띄우는 게 불가능할 것 같은데 이 이야기도 한번 해주시죠.
헬기는 당초에 그 헬기 요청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중앙구조본부에 헬기 요청을 했으나 현재 강풍으로 인해 가지고 그 기상 악화로 헬기는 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헬기로 이런 기상 악화에서 헬기로 인명구조는 오히려 더 악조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12층에서 불이 먼저 시작이 됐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어디까지 지금 불이 번지고 있습니까?
이상. 당초에 12층 그 발코니로 화재가 외부 발코니에서 발화된 것으로 추정되었으며 외벽으로 타고 23층, 그 33층으로 연소 확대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럼 22층부터 23층까지 지금 계속 불이 번지고 있는 상황인가요?
지금 층별로 이렇게 번지는 것은 아닙니다. 연소 확대가 12층에서 13층 이래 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23층, 33층으로 이렇게 확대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연소 확대가 그렇게 넘어뛸 수가 있는 이유가 뭐죠?
이상,
외벽 재질 때문인가요?
지금 그까지는 정확하게 파악은 안 되고 있습니다만 화재 양상으로 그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바람이 많이 불고 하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일어난 것 같습니다. 이건 차후에 다시 확인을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33층에 몇 명 있습니까?
33층이 지금 현재는 그 23명 있는 걸로 되어 있는데 지속적으로 또 이미 저희들이 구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실시간으로 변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금 불나는 곳이 33층인가요?
회장님, 아까 그 단톡
예, 맞습니다. 33층입니다.
지금 저층에도 보면 불이 켜져 있는 세대들이 많은데 저기 있는 주민들은 다 대피를 한 건가요?
그 부분들은 다시 한번 확인을 하겠습니다. 위에 일단 화재 난 층부터 인명 검색이 우선이다 보니까 그까지는 다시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회장님, 아까 옥상에 있는 전원이 뭐 무사히 대피했다고 문자가 왔다가 지워졌던데 이건 사실이 아닌 겁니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옥상에 있는 옥상 대피 인원들이 뭐 대피했다는 문자가 왔다가 삭제됐던데 요거는 사실이 아닌 겁니까? 카톡으로 왔던 거.
26명 대피했습니다.
아까 그 당초에 저희들이 40명이, 최초에 40명이 있었는데 실제 26명이 대피를 했습니다.
대피를 했다는 게 내려왔다는 이야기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이상입니다.
지금 시장님께서 와 계신데 시장님께서 혹시 한 말씀
<clears throat> 시민 여러분 걱정이 많으십니다. 지금 우리 소방관들이 아주 정말 사투를 벌이면서 인명을 구하고 또
목소리 좀 크게 좀 해주시면 안 됩니까?
우리 그 소방관들이 참 목숨을 걸고 현장을 확인하고 인명을 구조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좀 시간이 조금 흐르면 더 밝혀질 거로 봅니다. 우리 다 함께 이 일이 잘 수습되도록 함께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추가되는 내용이 있을 경우 다시 현장 연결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JCN뉴스 속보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